안녕하세요. 지산명가 장금피 이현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동구에 있는 고덕 비즈밸리에 다녀왔거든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 우리 문정동 터줏대감이신 우리 김 부장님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문정동 김부장입니다.
우리 김 부장님, 우리 강동 유원이랑 뭐 디테크 뭐 아니면 이쪽을 전매를 제일 많이 하셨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네. 음. 아, 네. 뭐 자의반 타의반으로 항상 얘기하는데, 네, 전매 실적 1위인 문정동 김부장이라고 항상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너무 부럽습니다. 요즘 전매가 안 되는데 불구하고 와서 갔습니다.
네네. 아, 예.
네. <laughs> 제가 고덕 비즈밸리를 다녀왔는데요.
감사합니다. 음. 네.
이곳을 이제 시작하기 전부터 알고 계신 곳이라고.
음. 아, 네네네.
예, 어떻게 개발이 되고 어떻게 분양이 되는 건가요?
음. 고덕 비즈밸리라고 하면은요, 지역적으로는 고덕동에 들어가 있어요. 말 그대로 고덕 비즈밸리인 것처럼 이제 그 5차 보금자리 지구를 이제 계획해 갖고서는 개발하게 됐는데, 그때 고덕 강일 지구라는 이름으로 해서 고덕 강일 1지구, 2지구, 3지구로 해서 고덕동, 강동구 강일동, 강동구 상일동 이렇게 해서 1, 2, 3지구를 개발하게 됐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고덕 강일 1지구 내에 들어가 있는 이제 그 업무단지고요.
네, 네.
거기는 이제 개발하게 된 것도 좀 스토리가 있는데, 이제 상일역 앞에 있는 첨단 업무단지에 보면 삼성 이제 본사가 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네.
거기에 연계성과 그리고 문정동, 문정 비즈밸리 연계성 같이 해서 그렇게 개발하게 됐죠.
있어요. 아, 비즈밸리가 문정 비즈밸리에서 이렇게 따온 이름인가 봐요.
음. 예, 예, 맞습니다. 예.
여기는 업무단지인데 교통시설이나 이런 도로 같은 경우는 어떻게 연계가 되어 있을까요?
음. 지금 현재 도로는 어쨌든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 올림픽대로하고 바로 연결이 된다는 장점이고, 현재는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만 이제 올림픽대로 좀 지나서는 서울 양양고속도로 이어지는데, 지금 현재 짓고 있는 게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고덕대교를 짓고 있어요.
네네.
서울 세종고속도로의 바로 옆에서 IC가 하나 나오고 새로 생기게 될 거고, 그리고 외곽순환로 이어져 있습니다.
음, 네.
현재는 지금 개통되어 있는 지하철역으로는 5호선 상일동역하고 강일역이 있는데, 아마 거리로는 약 2km 정도가 걸리니까 도보로는 좀 다니기 힘든 거리긴 해요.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9호선 4단계 연장이 이제 공사가 들어가서 진행 중에 있는데, 다층으로 샘터공원역이라고 하는데, 이 샘터공원역이 이제 2028년도에 개통을 목적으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네. 네. 2028년이면 2029년 뭐 그 정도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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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여기는 딱 업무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아파트 시설이 같이 주거가 같이 돼 있기 때문에 교통시설은 불편하지 않게 돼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뭐 유명하잖아요. 뭐 이슈도 많이 됐었는데 워낙 단지가 크니까 뭐 고덕 그라시움, 뭐 고덕 아르테움, 이게 이제 상일동역 근처에 다 모여있는 아파트 대단지들이에요.
네. 음. 아, 네. 여기랑 여기랑.
이미 입주가 돼 있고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제 금액대도 많이 올랐죠.
예, 예, 예. 네.
예, 그 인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법조타운인데 문정동 법조타운이랑 고덕동 비즈밸리랑 어떤 연계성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사실 이제 거리가 따지면은 문정동에서 강동 고덕 비즈밸리까지는 약 14, 5km 정도가 나올 거예요.
네, 아까 오니까 한 25분 정도 나오더라고요.
예. 예, 차량으로 오더라도 한 20, 30분 정도 걸리는 거리라서 뭐 문정동에 있는 분들이 이제 투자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좀 관심을 가졌었는데 실제로 기업들이 이제 고덕비즈밸리가 문정동보다는 규모가 좀 작다 보니까 이쪽으로 이전하겠다 뭐 그런 계획들은 많이 안 계시고 고덕비즈밸리가 뭐 이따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과천 지식정보타운처럼 그 토지 자체를 실입주하는 기업들한테 판교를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네네. 아, 네네. 아, 그렇구나. 네네. 네네. 네네네.
그런 식으로 해서 토지 자체를 분양을 해서 이제 입찰을 통해서 받아간 거기 때문에 보통 이제 기업들이 사옥으로 다 입주를 해서 거기에 대한 계열사들 그리고 이제 협력업체들이 주로 입주를 하게 되겠죠.
음, 네네. 아, 네. 아까 보니까 기업들이, 사옥들이 다 이렇게 딱딱딱 돼 있더라고요.
아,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고덕 비즈밸리 내에 지식산업센터나 아니면 어떤 현장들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네네. 지금 고덕 비즈밸리 내에 이 전체적인 면적이 약 7만 평 정도가 돼요.
네. 7만 평.
네, 그 부지 내에는 이제 뭐 공원 부지도 포함되어 있긴 한데 이 7만 평 중에서 이제 굳이 비교를 하자면은 문정 비즈밸리의 약 반이 조금 안 되는 면적입니다.
네.
문정 비즈밸리가 한 16만 5천 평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반이 조금 안 되는 면적이긴 하죠.
네네네. 네.
그러니까 부지 자체가 큰 면적은 아니에요.
네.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주로 제일 먼저 가장 떠올리는 게 유통 판매 1블럭, 여기가 이제 고덕 아이파크 디어반이라는 곳을 분양을 해서 가장 중요하죠.
음. 아, 네네.
이케아.
이케아.
예, 맞습니다.
아까 봤어요.
예.
엄청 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케아가 들어가고 그 이케아하고 CGV 그리고 이마트, 그 위로는 이제 업무시설 하이엔드 오피스라 그래갖고서는 거의 뭐 안에 두 형태까지 가능하실 정도의 그런 고급 오피스를 분양을 했는데 입지적 장점 때문에 그런지 아무래도 한강뷰를 바라보이고 뭐 고덕대교가 보이고 하는 그런 view까지 확보된 그런 좀 뭐 프리미엄 오피스였어요.
네. CGV, 이마트. 어. 아, 그렇구나. 네네네. 음. 어.
분양 당시 평당가가 한 2,200만 원 정도 했었어요.
2,200만 원이요?
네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렇게 수천 번 있습니다.
2,200만 원? 얘다고요?
강동유원이 1,350만 원 정도 있어요.
1,350인데 얘는 2,200만 원?
2,200.
근데 이거 잘 됐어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이케아 코리아에 있는 이 건물 아이파크 디어반이 2,200대 분양을 하면서 강동 유원이 금액대가 더 올라가게 됐겠죠.
어머! 네. 아, 그래서 더 올라가겠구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거의 정점을 찍었던 평당 500만 원의 이거를 매수했다고 하더라도 한 1,850만 원 정도밖에 안 됐던 거죠.
그러네요. 이게 2200이면 1850 이렇게 얹어줘도 어차피 집값 똑같이 올라가는 거니까.
네네. 그렇죠.
아, 그랬구나.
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사옥들 같은 경우는 KX그룹 같은 경우 입주를 했고, 그리고 뭐 쿠쿠, 뭐 그리고 뭐 도드람, 뭐 그런 업체들이 지금 막 준공하고 있고, 현재 가면은 20층짜리 우뚝 선 유리로 된 건물이 있는데 신라교육 건물이에요.
네네네. 맞아요. 봤어요. 다 있더라고요. 아, 네. 네네. 있었어요. 1층에 신한은행 있던데.
아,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예, 신라교육 건물이 지금 이제 준공이 돼 있는 상태에 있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올 연말까지는 입주가 세네 개의 사옥들이 들어갈 거고, 내년 연말까지는 주로 업체들이 입주를 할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음. 내년 연말이 되면 우리 강동 유원도 이렇게 우뚝 서서 되게 멋있는 곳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크게 보면은 이제 청사 부지는 이제 강동 세무서하고 산림청에 들어오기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유통판매 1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케아, 유통판매 2는 아직까지는 공모가 안 돼 있어요.
이케아. 네. 네.
올 연말까지 한다고 했는데 제가 일정 확인해 보니까 내년 이후에 이제 뭐 다시 나올 거라고 하는데, 뭐 제가 예상해 보기로는 롯데 아울렛이 아닐까 싶어요.
아, 네. 아, 롯데아울렛.
예, 그게 이제 보면은 이케아가 전국적으로 이제 서울 강동점을 빼고 나면은 네 군데가 있는데, 뭐 잘 아시는 광명, 그리고 고양시, 아, 네네.
네. 저희 동네. <laughs> 네.
그리고 기흥, 그 동부산 다 보면은 이케아 옆에 롯데아울렛이 같이 있더라고요.
네.
제가 무슨 구조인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같이 다니는 걸 봐서는 롯데아울렛이 아닐까 싶고, 또 대형 유통 채널을 하고 있는 대기업에서 뭐 신세계나 현대도 떠올리실 건데, 신세계 같은 경우는 가까운 거리 뭐 한 5km 내에 스타필드가 들어가 있고, 동서울 터미널과 거기도 지금 다시 하는 거, 수서 개발할 때도 신세계가 들어가고, 현대 같은 경우는 다 바로 길 건너 강 건너 다산에 있는 이제 아울렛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롯데 아울렛이 아닐까 제가 감히 예상해 보는데 제 소망이기도 하고요.
아, 네네네. 네. 네. 다산? 네네네. 네네. 들어가지 않을까.
예, 그렇게 해서 들어갈 것 같고.
여기에서 이케아가 있고 롯데 아울렛이 있고 하면 쇼핑하거나 유통하는 거에는 굉장히 수월하게 이 주변 사람들 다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자족부지죠. 이제 말 그대로 기업 유통 채널보다도 이제 제대로 기업들이 들어오는 총 6개 필지, 거기에 보면은 지금 요 3블럭만 빼놓고는 나머지 주인을 다 만났어요, 토지들이.
3블럭은 아직 계획은 없고요.
네, 아직은 따로 나온 건 없더라고요.
없고요. 그럼 우리가 지금 강동 유원은 여기 중에서 몇 블럭인 거죠?
네. 여기 있는 6블럭짜리 총 6개 필지를 합필로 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네.
땅 면적은 약 3,000평 정도고 건축 연면적으로는 2만 평 정도 되는, 그 중에서 지식산업센터는 10,000평 정도를 분양을 하고 있어요.
네.
분양을 했고, 역부터의 거리는 약 200m.
200m?
그러니까 도보로 5분 정도?
200m면은 그러게요.
예.
네네네.
그러니까 역 기준으로 했을 때는 가장 가까운 부지 내에 지금 지식산업센터가 들어가는 거죠.
네. 괜찮네요, 그럼.
네.
근데 여기 생기기 전까지가 좀, 네.
그래서 그렇죠. 네, 맞습니다. 총 6개 필지 중에 유일하게 지식산업센터 용지로 나왔던 거는 이 6블럭 강동 유원센터만 되겠습니다.
과천 디테크 타워랑 굉장히 비슷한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그렇죠. 과천 같은 경우도 전체 나와 있던 자족 용지 중에서 3블럭과 8블럭만 일반 지산으로 분양했는데, 과천은 2개 있는 반면 강동은 하나.
네네. 네. 네네네. 여기는 하나야. 희소성이 더 있어요.
예, 그렇죠.
그럼 우리 강동 유원은 평형이 어떻게 어떻게 나와 있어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강동 유원은 전체 토지 면적 3,000평에 연면적 2만 평짜리 지식산업센터였어요.
네. 네. 네네네.
크게는 이제 두 개의 동으로 나눠져 있고, 1층부터 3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과 업무시설, 4층부터 A동 같은 경우는 20층, B동은 14층 건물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준 평형대를 보게 되면은 이쪽에 보면 A동과 B동으로 되어 있는데 딱 세 가지 타입이었어요.
네네. 네.
여기 있는 요 작은 호실들이 전용 면적 11평.
11평?
네. 요 가운데 있는 8개 호실 양쪽에 요게 13평.
네. 병.
그리고 네 군데 코너에 있는 게 27평. 딱 세 가지 타입이었습니다. 그래서 분양했었죠.
아, 그러면 요거 작은 평수 요런 거는 전매하기 많이들 했겠다.
그렇죠.
네.
초기 투자금도 보통 3억대, 이제 3억대 초반 11평 같은 경우는, 그리고 13평은 3억대 이제 뭐 중후반 이랬으니까 계약금 10% 넣어놓고 지금 현재 중도금 무이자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분들이 이제 결국은 나중에 아무리 고금리라고 하더라도 등기 낼 때 되면은 10%와 취득세 정도만 있으면 등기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물건들도 많이 안 나오고 그러고 있는 상태에 있고요.
근데 진짜 희소성 있다. 호실도 많지 않고, 네, 아까 그 면적이 딱 하나 있는 거니까, 야, 이거는 정말 사뒀으면 좋겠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이거 여유 있으신 분들 사세요.
네, 네.
<laughs> 네.
예, 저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네.
아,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떨어졌고요. 저도 이제 프리미엄을 주고 매수를 하게 됐죠. 준공이 내년 이제 8월 정도로 예정되어 있는데 그 준공 시점까지는 이제 매수 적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네. 네. 우리 물건 많이 갖고 계시나요?
네, 뭐 많지는 않고요. 그 중에 네, 아, 알겠습니다.
저희 지산명가가 좀 있습니다.
제가 손님들 모시면 잘, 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한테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이거 분양할 때부터 같이 계셨었잖아요. 분양할 때 어떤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일단 용지 자체를 교보증권에서 컨소시엄을 했었는데, 그런데 시행단이 이제 확정이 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토지 공급할 때까지 거의 한 1년 정도를 사전 영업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 저기를 분양받고 싶은 분들, 왜냐면 이 가치들은 다 알고 있었으니까 비즈밸리 내 유일한 지식산업센터 면적은 작은 면적이다.
아, 네. 네.
여기를 분양받으시려도 실입주 하시려는 분들보다도 투자하시려는 분들도 많이 보고 있었죠.
엄청났겠을 것 같은데요?
예, 많이 있었죠. 이미 뭐 요즘에 다 그렇지만 지산 분양 받겠다고 해서 의향서 제출하고 그러는데 청약을 앞두고서는 갑자기 청약 방식이 변경이 됐어요.
어떻게요?
그래서 전체 호실에다가 가상계좌 번호를 다 넣어주고 쉽게 말해서 초치기 방식으로 바뀐 거예요.
아, 그랬었구나.
그게 작년 6월 달에 있었던 일이기도 했는데요.
네.
그때 이제 내가 원하는 호실에 대해서 그게 이제 강동 홈페이지에까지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고덕 비즈밸리의 강동 유원센터를 분양할 때 뭐 예를 들어 A동 101호는 계좌번호 우리은행 무슨 B동은 또 다른 번호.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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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먼저 그냥 전화로 넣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9시에 요이 땅에서 초치기로 해서 첫 번째 들어가는 사람들이 분양을 받게 됐죠.
야. 와, 30분 정도 만에 다 끝났겠네.
그렇죠.
이거, 네.
그냥 30분도 안 걸렸던 것 같습니다.
또 안 걸렸겠죠.
네, 그래서 뭐 심지어 뭐 저도 그 중에 하나인데 저도 이제 안 되긴 했는데요.
아, 그러셨어요? 해놨어요.
네네네.
아, 네.
저도 이제 안 됐는데 가장 분양을 할 때 이제 그래서 입주하겠다는 의향서를 썼던 분들이 실제로 못 갖고 가게 되고 한 개 층에 14개 호실이 있는데 그 누가 가져간지를 아무도 모르게 돼버린 거예요.
못 받고. 아, 몰라요. 아.
저도 분양 일을 참 오래 하고 부동산 일 오래 했었는데 이 정도 현장은 처음 봤어요.
<laughs> 네.
이런 정도로 인기가 있고 그랬던 현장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와. 강동 유원에 계속 좋은 말을 많이 했잖아요.
네. 네.
희소성이 있다, 여러 가지 연계성이 있다. 그거 말고 우리 부장님이 생각하는 가장 강동 유원에 이건 최고다라는 게 혹시 있을까요?
어쨌든 첫 번째는 뭐 어쩔 수 없이 이 7만 평 부지 내에 일반 지식산업센터 공급된 거는 딱 강동 유원밖에 없었다.
네. 네.
그런 희소 가치고요.
네, 네.
상수원 보호구역 옆에 있어요. 한강까지 거리가 700m밖에 안 되는 짧은 거리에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고층부는 한강뷰가 나온다는 얘기도 그렇게 돼 있는데 그 중에서 그런 프리미엄한 view는 돼 있지만 그 중에 조금 하나 이제 문제는 건 수도법에 해당되는 현장이에요.
네. 한강뷰가 나오겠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조업 공장 등록이 안 됩니다.
아, 마찬가지, 덕은이랑 마찬가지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 지식산업센터 보면은 주로 이제 입주 업종이 뭐 지식산업, 정보통신업, 그리고 뭐 제조업.
네네네. 네.
근데 도시형 공장 등록이 안 되기 때문에 제조업은 등록이 안 되는 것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것보다는 지금은 뭐 고생을 하고 있긴 한데 교통편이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봤을 때는 지금 토지 단가나 건축비가 워낙에 올라갔기 때문에 원 분양했었던 금액이 1350에서 한 1400 사이가 대부분이었거든요.
네네네. 아우, 3,350.
네네네.
거기에 프리미엄 붙여도 진짜 괜찮은 가격이네요.
그렇죠.
네.
서울이라는 이제 지역 내에서 2천만 원 이하대에 분양할 수 있는 건 저는 없다고 보는데, 그 정도의 금액대에서 이거를 매수하거나 입주할 수 있는 그런 게 가장 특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없어요. 아, 정말 장점이 덩어리째 있는 것 같아요.
뭐 그에 비해서 또 이제 뭐 조금 이제 단점도 존재하고 어느 현장이나 그러니까 그것도 있죠.
<laughs> 네네네네. 그렇죠. 어떤 교통이 좀 더 나아지는 건 시간이 기다려줘야지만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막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주식을 저는 안 하는데 어떤 주식을 하시는 대가분이 말씀하시는 게 다들 그런 얘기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묻어, 네네.
근데 그 무릎을 아무도 모른다고 해요.
모르죠.
예, 그 무릎 어깨가 어딘지도 모른다고 하고, 고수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타이밍이 아니라 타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어깨도 모르고.
그러니까 시간이 결국은 해결해 주는 일인데 모든 부동산은
아, 맞아요.
시간이 해결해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간에 묻어둔다라는 생각을 사실 하거든요.
네.
요즘같이 고금리에서는 자기 자본이 좀 있으면 좀 덜 받는 것도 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막 80, 90까지 땡겨 받을 수밖에 없는 경우는 어쩔 수가 없지만 좀 여유가 있으면 한 60% 받아가지고 예, 이자 적게 내고 너무 좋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laughs> 네.
금리가 너무 올라서 그러는데 실제로 제가 이제 아는 분들도 많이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예전에 지식산업센터가 이제 레버리지 효과 때문에 결국은 이제 은행에서 은행 금리보다 월세 수익이 높기 때문에 그 차이로 해서 이제 그 많이 이걸 투자처로 각각을 봤던 건데, 요즘에 금리 자체가 지산도 5, 6%대가 지금 이미 나오다 보니까 마이너스예요.
네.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월세를 받아서 본릇해서 이자를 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너무 무리해서 하는 투자보다는 말씀하신 대로 50% 정도만 담보대출을 받고 나중에 금리가 또 정리가 되고 나면은 추가로 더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역시 옳은 말만 해주시는군요. <laughs> 네.
아닙니다. 네.
지금 이제 강동 얘기 많이 했는데 이제 문정동으로 돌아와서 네, 문정동의 어떤 지금 현재 분위기나 문정 SKV1 2차, 네, 그게 지금 전매 거래가 좀 되고 있잖아요.
네. 아, 예, 예. 아, 2차, 예, 예, 예. 그렇죠.
이런 분위기는 좀 어떨까요?
지금 보면은 딱 두 가지 경우인 것 같아요.
네.
좀 무리하게 투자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좀 많이 하신 분들, 최근에 올 초까지만 해도 지식산업센터라는 게 너무 불장 분위기였어요.
그렇죠. 약간 이상할 정도로 불장 분위기였어요.
예. 너도 나도 못 사서 난리였던 진짜 그런 불장 분위기였는데, 지금 금리가 아무래도 부동산하고 직격탄을 맞다 보니까 물론 지산만 그런 건 아니라 아파트도 물론 하락장에 들어가긴 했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거를 못 버티고서는 불안함에 이거를 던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반면에 제가 아는 분들도 한 손님 말씀 인용하자면은 뭐 예전보다 금리 2, 3% 올라간 건데 뭘.
아, 네.
지금 버텨야지. 그래서 오히려 현금 마련해서 지금 나오는 것들을 분위기 봐서 이제 줍줍이라 그러잖아요.
버텨야죠. 네네네.
그런 분들도 계시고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문정동 같은 경우도 SKV원 2차가 예전보다 피가 조금 내려오긴 했어요.
네. 네, 맞아요.
어느 현장이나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그래서 그걸 오히려 줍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런 고금리 정책이 무한대로 계속 올라갈 수도 없고 뭐 서서히긴 하겠지만 언젠가는 다시 제자리를 찾아올 건데 그때 대비했을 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좀 더 좋은 지역에 하나 매수를 더 하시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고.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지금 많이들 걱정하시고 바라보시고만 계신데 사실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분들은 지금 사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맨 마지막으로 우리 희망의 메시지 한번, 지금 많이 지쳐있는 분들 있을 거예요.
예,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네.
희망의 메시지 한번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뭐 지식산업센터가 너무 불장 분위기다 보니까 많이들 이제 무리해서 투자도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실제로 연락도 많이 받기도 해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좀 움직일 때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 금리나 이 사태가 계속 이어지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을 하니까 지금 잘 버티시고 여유 되시면은 가급적이면은 좋은 물건들을 매도 안 하고 갖고 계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이 또한 지나갈 것이라 생각을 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이 또한 지나가리라입니다.
네. 왜냐면 저도 그래요. 저도 제가 산 것도 이미 떨어져 갖고, 예, 저도 이제 금리 피해자 중에 하나인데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서로 이렇게 위로하고 또 윈윈하면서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좋은 말씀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